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실패가 은혜입니다. 실패가 기적입니다. 시작. 실패가 은혜입니다. 실패가 기적입니다. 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다양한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곤 하는데 그 가운데 이제 우리는 실패라는 것도 경험을 하곤 합니다. 실패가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내가 계획한 것들, 또 무언가 잘못하여서 뜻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실패를 경험했을 때 마음이 어떻습니까? 개인적으로 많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근심과 걱정, 또 염려 등등등 부정적인 시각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발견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경험하는 이 실패라는 인생의 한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이 실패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으로 우리를 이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날마다 우리를 향하여, 나 자신을 향하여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사 장과 또 마가복음 일 장에서 비슷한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을 연구하면서 복음서들 사이에 한 가지 차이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마태와 마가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사건을 그물을 던지는 사건으로 묘사를 했고요. 우리가 읽은 본문 누가는 그물을 씻는 장면으로 묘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절 말씀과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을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말씀입니다. 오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이어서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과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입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마가복음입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 궁금증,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같은 사건을 다른 단어를 사용하여서 다르게 묘사한 걸까? 라는 의문. 아니면 이 장면이 다른 사건인가 하는 의문이 생긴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전자일까요? 아니면 후자일까요? 이러한 차이점을 두고 보수주의적 견해를 가진 학자들은요, 이 장면을 다른 사건으로 이해하고 해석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에서 또 마가복음에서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나서 그 예수님에게 부르심을 받은 사건 이후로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으나 자기 자신의 본래의 자리, 어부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오 절 말씀을 읽었듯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물고기가 잡히지 않는 인생에서의 실패를 경험하고 있는 가운데 예수께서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제자로서의 사명을 부여하시는 사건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수많은 인파가 몰려왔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몰려왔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에 모인 이 무리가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으려고 또 말씀에 대한 기대, 기대와 사모하는 마음, 또 그렇게 살고자 결단을 하기 위해 모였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무리가 예수께서 전하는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다는 것은 호기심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 누구야? 뭐 하는 사람이야? 또는 지금까지 예수께서 행하신 그 기적에 대한 소문을 듣고 저 사람이 그 기적을 행하던 예수라는 사람이야? 라는 호기심에 모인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께서 많은 인파로 인해 어디에 서십니까? 다른 복음서에는 갈릴리 바다라고 번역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예수님은 호숫가에 정박되어 있는 배 두 척과 어부들이 배에 나와서 그물을 씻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당시 어부들이 사용하는 이 그물은요, 삼중 그물로 고대에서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을 때에만 사용되었던 그물입니다. 이 그물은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어업이 끝나면 반드시 씻어야 하는 그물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삼중 그물은 린넨이라는 소재로 만들어져서요, 낮에는 물고기들에게 너무나 잘 보여서 밤에만 사용되었던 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 말씀에 어부들이 배에서 나와 그물을 씻는 이 장면은 밤새 어업을 하고 돌아온 후 그물을 다시 씻으면서 어떻게 할 준비를 합니까? 다시 밤에 물고기를 잡으러 갈 준비를 하고 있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삼 절 말씀에 예수님은 한 배에 오르십니다. 누구의 배입니까? 시몬 베드로의 배였습니다. 그리고 정박되어 있는 베드로의 배를 육지에서 조금 멀어지도록 요청하시고 배에 앉으셔서 계속해서 무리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이 누가복음 오 장의 배경, 즉 예수께서 두 번째로 베드로를 찾아오신 이 사건을 중심으로 현재 베드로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마태복음과 또 마가복음에서 예수께서 처음 베드로를 부르시면서 자신을 부르실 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따랐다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지만 자신의 삶, 어부의 삶으로 돌아온 자신을 다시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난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사 절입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예수님께서는요, 배에 앉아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 베드로에게 그가 납득하기 어려운 명령을 하십니다. 깊은 곳으로 가서 물고기를 잡아라 라는 명령이죠. 여기서 깊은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신 이 단어는 단수형으로 쓰여져서 베드로에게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물을 던져라, 그물을 내려라 라고 하신 이 명령은요, 복수형으로 쓰여서 배에서 베드로와 함께 있는 선원들에게 하신 명령인데, 예수님의 명령이 왜 납득하기 어려운 명령인지 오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수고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애썼기 때문에 몸이 너무 피곤한 상태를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또 베드로와 선원들은 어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그들이 사용하는 이 삼중 그물은 어떻습니까? 낮에 잘 보입니까? 잘 보이지 않습니까? 잘 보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라고 명령하신 겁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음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이 명령은 도저히 우리가 납득하기 어려운 너무 무모한 사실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순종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는 이 개역 개정 말씀은 조금 잘못 의역이 되었습니다. 원어 성경을 보면요, 의지하여라는 이 단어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어로 봤을 때 오 절 말씀에서 베드로의 반응, 베드로의 순종하는 대답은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선생님보다 오랜 기간 어부로서의 삶을 살아왔는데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린데 일단 선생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겠습니다. 라는 이런 조금은 반항적인 뉘앙스를 가진 반응. 그러나 뭐 했습니까? 순종했습니다. 선생님 일단 하겠으니 한번 결과로 증명해 주세요 라는 반응이었습니다. 조금은 반항적인 뉘앙스였지만 그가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고기를 일단 하라고 하셨으니 하며 던진 그물에 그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더 나아가서 두 척의 배가 필요했고 심지어 배가 가라앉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그리고 그와 함께 있는 선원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비록 납득하기 어려운 명령에 의아해하면서 조금은 반항적인 뉘앙스로 예수님 말씀에 반응했지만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베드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베드로가 어떻게 태도가 달라집니까? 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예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호칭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선생님에서 주여로 바뀝니다. 여기서 주여라는 이 고백은요, 초월적 존재를 향한 칭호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베드로는 자신의 상식과 경험, 그 모든 것을 초월한 만선의 기적, 배가 가라앉는 지경에 이르는 그 기적을 통해서 이전에 사 장에서 자신의 장모님을 치유한 기적을 비롯하여 간접적으로 경험한 여러 기적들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 베드로의 시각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을 대리하는 초월적 존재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이전까지는 간접적으로 예수님을 경험했지만 지금은 본인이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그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말과 태도는 신적 존재 앞에서 무가치함을 깨달았을 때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 이런 비슷한 고백을 했죠. 함께 이사야서 육 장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베드로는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처럼 자신이 도저히 거룩하신 분 앞에 설 자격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상식 경험을 뛰어넘으시는 예수님의 초월적인 능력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자 베드로 자신은 심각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베드로 그리고 그와 함께 있는 선원들이 모두 놀란 상황 속에서 베드로가 엎드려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 절 하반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당신의 임재 앞에 두려워하던 이사야에게 선지자적 사명, 그 소명을 맡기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요, 자신의 부르심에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알 수 없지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주님의 부르심을 떠나 본래의 삶으로 돌아갔던 베드로, 그 베드로에게 주님의 초월적인 존재로 인식하여 두려워하는 시몬 베드로에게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즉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시금 제자로서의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입니까? 실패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씀 속 베드로는 어떤 실패를 경험했습니까? 첫째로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갔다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으나 자신의 자리, 어부의 삶으로 돌아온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자신의 삶으로 돌아와 어부의 삶을 살고 있는 가운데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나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인생에서의 또 한 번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실패를 경험한 베드로의 삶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예수께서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의 말씀에 어떻든 어떤 반응이든 순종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게 하신 것이 바로 베드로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시금 사람을 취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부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은혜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하여 베푸신 기적을 통해서 새로운 가치, 진짜의 가치, 곧 진리를 깨닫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방향이 아닌 우리의 인생의 목적 방향, 그것이 어디에 초점을 두고 있어야 하는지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람을 취한다는 것, 사람을 낚는다는 것, 그것은 세상 가운데 사망으로 떨어져 가고 있는 자들을 주님께로 다시 끌어올리는 것, 낚아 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다시금 사람을 낚는 어부, 사람을 취하도록 그 사명을 주셨듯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에게도 세상 가운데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서 그들을 사망으로부터 끌어올리는 사명을 부여하셨다라는 겁니다. 돌아오는 주일, 그리고 다음 주일은 총동원 주일과 또 새생명 축제라는 후반기 사역 가운데 정말 큰 사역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준비하는 사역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작정한 태신자들 있지 않습니까? 또 작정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믿지 않는 가정, 그리고 이웃, 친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진짜 가치, 진짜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가 전해야 하지 않습니까? 죄와 사망으로 계속 떨어져 가는 그들을, 그 영혼들을 끌어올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또 사람을 낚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름받은 우리인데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이 사역 가운데 얼마나 고민하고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겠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이유에서인지 알 수 없지만 제자로서의 부르심을 떠나서 베드로는 자신의, 자신의 삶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그를 다시 찾아오셔서 또 한 번 제자로서의 사명을 부여하시며 사도로서 또 제자로서의 길을 걷게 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김포제일교회를 향하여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다시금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곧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도록 말씀하시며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전도자의 사명을 부여받았음에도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삶이 아니라 계속해서 찾아오셔서 우리를 향하여 그 사명을 일깨워 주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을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